정치양, 여기는 어디예요?
여기 근린공원.
좋아요?
응. 근린공원인데 산인데.
친구 만나서 좋죠?
응.
또?
먹어서 좋아. 맛있는 거.
건영, 일로 와봐. 건영이 기분 좋아요?
응.
화 풀렸어요?
어.
누가 그랬어요?
응. 뭐지?
응? 아니? 응. 건영 누가 그랬어? 건영이 누가 울렸어?
엄마.
엄마가?
응.
병원 가기 싫어서 울렸어?
응.
알았어. 미안해. 여기는 원주 그린공원이에요. 원주 살면서 두 번째 오는 원주 그린공원이에요. 건영이 또 오고 싶어요? 웃겨요? 어?
응.
좋아요?
응.
다음에 또 와요.
응.
사랑해요. 아니, 하트, 손하트. 아, 손하트. 인사. 응. 바이바이.